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가스터디와 밀당, 어, 메가스터디와 밀당 피티, 메가피티의 지원을 받아서 컨설팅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어요. 보통 고등학생이면 패스 이런 거 많이 끊잖아요. 메가패스. 메가패스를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메가피티입니다. 패스를 가지고 있는데 강의를 세우고 잘 듣지 않는다, 딴짓하게 된다, 저렴한 것도 아니고 하는 학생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컨설팅을 가져왔어요. 인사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제 남동생 같은 경우 인강을 듣는데 항상 딴짓도 많이 하고 핸드폰이 보이고 집중을 잘 못하겠다. 남동생과 같은 학생뿐만 아니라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죠?
그리고 인강을 듣거나 문제를
응. 그럼 인강 다 못 보지. 그러면 인강을 들으면 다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.
모르겠는데 실수를 해서 못 보는 부분도 있고 그냥 이해를 못하는 부분도 있고.
모르겠어? <laughs> 실수를 해서? 응. 제 남동생은요, 지금 이러한 내용을 피드백 해줄 수 있는 커리큘럼을 제가 한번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웠는데 그걸 다 듣지 않을 때도 있잖아. 그래서 그거를 듣게 관리가 필요할 것 같아, 너는. 메가 피티를 하면 보통 들을 때 강의 담고 그 강의를 처음부터 쭈르륵 듣잖아. 그럼 양이 많지 않아, 너는? 너무 길지.
음.
너한테 딱 맞는 커리큘럼만 이렇게 집어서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메가피티. 열품파 같은 걸로 내기도 해보고 친구랑 막 새벽에 자기 전에 이런 거 인증도 해보고 했는데 계획을 수행하는 거를 봐주는 선생님이 있으면은 더 훨씬 편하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치?
그럼 재밌는 강의를 볼 수 있는 거?
어, 너랑 잘 맞는 강의를 선생님이 짜주실 수 있지. 어때? 하고 싶어?
음.
엄마한테 <laughs> 한번 얘기를 해볼게. 저는 저한테 맞는 공부법이 이게 아닌가? 의구심이 들기도 하고 카페도 많이 찾아보기도 하고 글도 남기고 댓글 하면서 막 새벽 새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시간을 좀 없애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갈 수 있도록 한다면 이런 컨설팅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마음에 안 든다 하면 칠 일 안에 백 퍼센트 환불이 된대요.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다 맞을 거란 보장은 없잖아요. 그렇지만 한번 컨설팅 신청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!